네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네, 오늘 진행을 맡은 대전대학교 이창기 교수입니다. 네, 오늘은 세종시의 지난 일 년 성과와 이천이십이 년도 주요 시책들을 각 시국장들을 모시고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십구로 경제 가장 어려웠습니다. 특히 세종시의 상가들은 공실률이 매우 높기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먼저 경제 분야부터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원창 경제산업국장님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 세종시 경제산업국장 양원창입니다.
어, 세종시에서는 그 자족기능 확충을 위해서 비례 신산업 발굴하고 육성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데 간단히 좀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올해 그 저희 경제산업국의 주요 성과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저희 경제산업국에서는 올해 일월에 그 미래, 세종시 미래 먹거리 산업 다섯 가지를 선정을 했습니다. 첫째가 스마트시티, 두 번째가 자율주행, 세 번째가 그 바이오 헬스, 네 번째 그 실감형 콘텐츠, 그 마지막으로는 이걸 그 기반으로 할 수 있는 그 융합 부품 소재, 이렇게 다섯 개를 미래 먹거리로 선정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에 대해서 마스터 플랜을 짰고 그것을 실천해 나가기 위해서 지금 기반을 조성하고 있는 중입니다. 그 중에서 특히 그 자율주행과 그 바이오 헬스 쪽에 중점을 두고 사업을 추진해 왔습니다. 자율주행의 경우에는 그 여러분들께서도 그 비알티에서, 비알티 노선에서 저희 그 차를 자율주행한 실험을 하는, 실증을 하는 그러한 그 차를 보셨을 겁니다. 그거를 통해서 저희 성과가 저희 세종시가 그 자율주행의 그 시범 선도 도시라는 그런 이미지를 전국적으로 갖게 됐고, 또 이를 바탕으로 해서 국내, 우리 세종시 내에 있는 기업들과 또 세종시 외에 있는 기업들이 자율주행에 상당히 관심을 갖고 또 우리 세종시로 들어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 세종, 우리 세종시에서는 내년에도 이 자율주행 시범 사업을 계속 추진하고, 특히 또 이 충청권으로 확대해서 세종하고 오송 간을 연결하는 그런 비알티 실증 등을 통해서 우리 그 세종시가 이 자율주행의 선도 도시라는 이미지를 확보해 나갈 계획입니다. 그리고 이 바이오 헬스 분야에 있어서는 지금 저희가 산학연 클러스터 센터 내에 그 공동 실습 장비를 지금 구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를 통해서 기업들이 이 수-, 하시-, 언제든지 와서 이를 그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방을 할 계획이고요. 또 이를 통해서 그 기업들도 이 우리 세종시 내로 예, 들어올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도록 그렇게 해 나갈 계획입니다. 그리고 아울러서 우리 그 세종시의 투자 여건을 좀 강화하기 위해서 국가산업단지 지정을 올해 준비를 해서 추진을 해왔습니다. 그리고 그 십이월 이십칠일에 그 건설 국토부에 이 지정 승인 요청을 했습니다. 그래서 내년 하반기에는 지정 승인이 나올 수 있도록 저희가 계속 노력을 하고 이를 토대로 해서 국가산업단지가 그 융합 부품 소재의 그 메카가 될 수 있도록 육성을 해 나가겠습니다. 예, 말씀해 주셔서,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